안녕하세요. 역술이티비의 한쌤입니다. 지금 세계의 정세가 매우 시끄럽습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은 국민이 반으로 갈라지고 또한 매스컴을 통한 온갖 스트레스로 하루하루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국민이 중립을 잘 지키고 인내하며 기다리면 좋은 결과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저의 생각이고요. 자, 오늘은 구월의 마지막 주이면서 시월 첫째 주 띠별 길흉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먼저 어, 주간 운세에 대해서 어느 분이 좋고 어느 띠들이 또 나쁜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기다리세요. 자, 이번 주에는 음, 어느 띠가 좋은지를 먼저 알아봐야 되겠죠. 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어, 뱀띠, 어, 뱀, 그 다음에 닭, 그 다음에 소띠가 어, 좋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또한 아, 이번 주에 그 뱀, 닭, 소띠가 어, 어떤 일로 어, 좋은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뱀, 닭, 소, 어, 소띠 같은 경우에는 어, 어떠한 그 관적인 부분으로 좋은 한 주다. 그러니까 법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스-, 어, 뭐 법적인 일에 그 승판을 가려야, 승패를 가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어, 좋은 결과가 따를 것이다. 이렇게도 해당이 되고요. 직장 내에서의 어떠한, 어, 직위의 그 좋은 결과도 있을 수도 있고요. 또, 어, 남자분들이라면, 어, 자식들로 인한 어떠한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아, 또한 이렇게도 될 수가 있고, 어, 또 한 가지 그 폼 잡을 일도 생길 수 있다. 폼 잡을 일. 예, 어떤 그 직업적인, 어, 직업사에서 좋고, 보통 이제 이런 경우가 그 자기의 그 가치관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그 컨트롤하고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수단도 좋은, 어, 한 주가 된다. 아, 이렇게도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자신을 어떠한 브랜드명을 만들 수도 있다라고도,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음, 또 이제 그 뱀닭 소들은 이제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다가, 음, 안 좋은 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그러면, 어, 이번 주에 그 안 좋은 분들이 어떤 분들이죠? 그 돼지, 그 다음에, 어, 토끼, 그 다음에 닭띠, 아니 양띠, 어, 돼지, 토끼, 양띠. 아, 이 사람들이 이번 한 주는 안 좋은 운으로 흘러간다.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요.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조금 조심성 있게, 어, 생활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어, 뜻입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런데 이제 이분들은 어떤 걸로 안 좋냐면, 어, 자신이 무언가를 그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그거에 대한 결과가, 보답이, 어, 따르지 않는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어, 자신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손발이 묶인다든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좀, 어, 지연되고, 예, 정체되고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또한 그 휴직, 뭐 직장 내에서의 어떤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다. 아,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배우자가, 남편이, 어, 힘든 한 주가 될 것이다. 이렇게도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어, 여성분들한테는 또 자식이 관련된 사항이기 때문에 자식들의 어떤 어려움이 따를 수도 있다. 아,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 또한, 어, 편법적인 어떠한 일들로 인한, 어, 고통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어, 착각을 할 수도 있다. 아, 이렇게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이 좀 설기되고 힘이 빠진다라는 뜻이죠. 어, 설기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매우 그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자불안석이다. 어, 이렇게도 볼 수가 있고요. 불안하다. 아, 이렇게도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어, 바쁘게 움직이지만 그거에 대한 부분이 따라주지 않고, 또 그 다음에, 어, 남들의 입에, 그러니까 구설이죠. 그런 일들도 발생을 할 수가 있겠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음, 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로 그 이제 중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제 원숭이띠가 중길 정도가 되네요. 원숭이. 그 다음에, 어, 쥐띠, 어, 용띠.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중길 정도가 되는데, 어, 이 사람들은 어떤 일로다가 이제, 어, 좋으냐 하면, 어, 재적인 부분이라는 거죠. 어, 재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금전적인 어떤 융통이, 어, 좋을 것이다. 아, 이렇게도 보고, 어, 뭐 어떠한 거래하는 거, 그 다음에 어디다 투자하는 거, 이런 부분에서도, 어, 괜찮다. 이렇게도 보고요. 아무튼 금전적인 부분에서는, 어, 좋은 일들이 발생을 한다. 아, 이렇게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어, 단지, 단지, 어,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이제 그, 그 무언가를 뭐 협력하고 그 다음에 투자하고 이러는 부분에서는 너무 욕심을 부려서는, 아, 부리지 마라. 아, 이렇게 좋은 운이라고 해서 너무 크게, 아, 욕심을 부리면, 아, 그것도 좋지 않다. 아, 이렇게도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런 일들, 일상사들로 인해서, 어, 좋은 한 주가 된다. 원숭이, 쥐띠, 용띠, 생들 같은 경우에, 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단지, 단지 근데 이제 그 인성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어, 어, 좋지 않을 수도 있다. 그거, 그건 무슨 얘기냐면 누군가의 그런 후원사라든지 이런 일들이 조금 어려움이 따를 수는 있다. 하지만 워낙에 이제 자신에 대한 이제 그 재적인 부분이 좋은 거다 보니까 거기서 안 되면 다른 데서라도 융통을 해서라도, 어, 분명하게 잘, 어, 해결을 보는 그런 한 주가 될 것이다. 아, 이렇게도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한 팀이 또 남았는데, 한 팀은 어, 범띠, 그죠? 그 다음에 말띠, 그 다음에 개띠, 아, 이 사람들이 남아 있겠죠. 그런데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운이니까 그 다툼이라든지, 아, 또는 뭐 손재, 뭐 극재, 뭐 이런 부분도 발생을 할 수 있고, 투기라든지 또는 뭐 구, 어떤, 어, 구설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다. 아, 이렇게도 보, 보여지기 때문에, 어, 특히 그 범말 개띠생들 같은 경우에 이번 주에는 재적인 부분에서의 그 재물 조심에, 어, 신경을 쓰시는 게 좋겠다. 또한 이제 그, 그 단체 운, 행동으로 인한 어떤, 어, 불리함도 따를 수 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너무 단체 행동에, 아, 같이 말리지 마라. 노조라든지 뭐 어떤 촛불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 크게 도움이 안 된다. 아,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배신이라든지 갈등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뭐 어떤 방해를 받는다든지, 어, 이런 일들도 발생을 했다, 할 수 있다. 근데 특히 이제, 어, 무언가를, 어, 잃어버리고 빼앗기고 하는 그런 한 주가 된다. 안 좋은 한 주니까, 그죠? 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각 띠별로 지금 어떤 일들이 이번 주에, 어, 발생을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 일단, 어, 이번 한 주에 그 좋은 띠 한 세 사람, 그 다음에, 어, 안 좋은 띠 세 사람 정도를 이렇게, 어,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 동안에 어느 요일은 또 좋고 어느 요일이 안 좋고 그것을 알아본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먼저 이번 주에 좋은 사람들 중에, 어, 기사생, 어, 기사생이면 서른하나 팔십구 년생, 그죠? 어, 이번 주에 이 사람은 어느 요일이 좋냐? 어느 요일이? 어, 토요일 날이 이번 주에는 좋은 날이네요. 그러면, 어, 본인이 얻고자 하는 거, 본인이 계획하는 거, 이런 부분들을, 어, 토요일 날 하시면 좋겠다. 아, 이렇게 이번 한 주는 좋은데 특히 이제 토요일 날이 좋은 한 주다. 기사생일 경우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음, 또, 어, 그러면 기유생을 한번 볼까요? 어, 기유생 오십일 세 육십구 년생이죠. 오십일 세. 그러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느 요일, 어느 요일이 좋으냐면, 어, 수요일, 수요일 날, 이일 날이네요. 이일 날 또는, 어, 목요일 날, 삼일 날, 요 날이 좋다. 근데 이제 그 삼일 날이 목요일 날이 좋으니까 목요일 날, 어, 무언가를 도전하고 계획하고 실천하시는 날로 잡는 것이 좋겠다. 아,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특히 그 닭띠생하고, 어, 무언가를 같이 하신다라면 도움이 될 것이다. 그 닭띠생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어, 방향상으로, 어, 방향으로, 방향상으로 들여다봤을 땐, 어, 서쪽 방향에서 도모를 했을 때 특히 좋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한 사람 더 보면, 어, 사유 축, 축을 한번 보면, 음, 어, 계축을 한번 볼까요? 계축. 어, 사십칠 세 칠십삼 년생. 그죠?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월요일 날, 내일이네요. 그 다음에 화요일 날, 그 다음에 토요일 날, 이렇게, 어, 좋은 주예요. 날짜별로 보면 삼십 일 날, 일 일 날, 오 일 날 이렇게 되는데, 아, 특히 이제 그 좋은 게 그 화요일 날이다. 아, 그래서 화요일 날 어떠한 계획을, 어, 실천에 옮기시면 좋겠다. 아, 그리고, 음, 그 양띠생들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고요. 양띠. 아, 이, 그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좋고, 뭐, 뭐 성씨까지도 한번 <laughs> 알아보면 뭐 장씨라든지, 아, 이런 사람들의, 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또, 어, 방향상으로 봤을 때는, 방향상으로 봤을 땐 남서 방향에서, 어, 무언가를 도모하면 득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좋은 띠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어, 이제 안 좋은 띠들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좋은 띠들이 이번 주에 안 좋은 띠가 그 돼지, 토끼, 양띠생이 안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먼저, 어, 계해를 한번 볼까요? 음, 계해생 서른일곱, 팔십삼 년생. 그죠? 서른일곱, 팔십삼 년생. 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 금요일 날이 안 좋고 월요일 날이 안 좋네요. 근데 이제 특히, 어, 월요일 날, 어, 조심을 하시는 게 좋겠다. 아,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고, 어, 월요일 날은 그냥 쉬어가는, 어, 날로다가 잡으세요. 그래서 그날은 좀, 어, 본인 스스로를 위해서, 어, 시간을 보내시는 것이 좋겠다. 뭐 직장인이라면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요 날만큼은 좀 조심을 해라. 아, 이렇게도 피하, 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특히 이제 그 말띠생들의 좀 주의를 해라. 말띠. 아, 또한, 어, 방향상으로는 그 남쪽 방향이 불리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음, 한 사람을 또 보면, 음, 계해, 개, 계묘를 한번 볼까요? 그럼 계묘. 어, 어, 계묘생이면 오십칠 세 육십, 어, 아, 오십칠 세 육십삼 년생이죠. 그죠? 아, 그러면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목요일 날이 안 좋네요. 그 다음에, 아, 금요일 날이 안 좋고요. 목요일 날, 금요일 날이 안 좋은데 특히 금요일 날을 피하는 것이 좋겠다. 금요일 날은 조심조심, 아, 아는 다리도 꼭 두드려 보고, 아, 이렇게 건너가셔야 될 것 같은 그런 거다. 아, 그래서 이 계묘생 같은 경우에는 개띠생들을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개띠생들하고의 어떠한, 어, 트러블이 생긴다라면 피하시는 게 좋다. 아, 같이 맞서서 싸우지 말고, 어, 그냥 피하세요. 아, 그것이 좋겠다라고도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방향상으로는 서북 방향에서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다. 서북 방향. 예, 그쪽에 어떠한 일을 만약에, 어, 봐야 된다라면 그날은 좀, 어, 날짜를 미룬다든지 피하시는 것이 좋지 않다, 아, 좋겠다. 이렇게, 어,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마지막 한 사람을 더 보면, 음, 해묘, 어, 이제 양띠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음, 기미생, 어, 사십일 칠십구 년생. 그러면, 음, 화요일 날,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예, 요때가 안 좋네요.
그 다음에 어, 요 날짜를 어, 피하는데 특히 어, 수요일 날 어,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 수요일 날은 어, 기미생 같은 경우에는 어, 수요일 날은 쉬어가는 어, 요일로 잡으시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그, 어, 띠들 중에 원숭이 띠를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겠다. 아, 이렇게도 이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방향상으로, 방향상으로 보면, 어, 남서 방향, 남서 방향에, 어, 좀 주의를 해라. 좋지 않다. 남서 방향에서 무언가를, 어, 일을 보시려고 하면 하지 마라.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그 좋은 사람, 안 좋은 사람, 어, 또 그 다음에 이제 각 띠별로 어떠어떠한 일로 좋고 어떠어떠한 일로 안 좋고까지 이렇게 설명을 다 드렸어요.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그 시월 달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 진짜로 조석으로의 그런 기온차가 크다, 크게 되니까 건강들 잘 챙기시는, 어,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 반드시 한 번 보시지 말고 두 번, 세 번 보셔서 본인 것으로, 어, 그렇게 만들고 좋은 것은 꼭 찾아 먹는 한 주가 되시고 안 좋은 일은 꼭 피해 가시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